지금 보시는 제품은 콘솔 제품인데요. 조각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전체적인 제품 라인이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온 제품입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타원 거울과 함께 배치를 해서 화장대 용도로도 사용 가능하시고요. 아니면 그림이나 사진, 액자 같은 그런 소품과 함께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아주 멋스러운 제품입니다. 측면으로 봐도 위에서 봐도 또 정면에서 봐도 어느 각도로 봐도 참 라인이 아름다운 그런 제품입니다.